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시다.
땅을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한 번 더, 내가 의지하는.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우리 다 함께 3절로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우리들을 구하신 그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다 함께 내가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 번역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 주 찬양 중에 한 곡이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인 것 같아요. 들어보시죠.
그 주님을 연주로 찬양하겠습니다. 이번엔 우리의 목소리로 내가 의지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베이스 좋다.
날마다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네, 좋으네요. 이 앨범 제가 갖고 있기도 하고 들었는데 또 이렇게 찬양할 거라고 생각하고 들으니까 조금 또 다른 느낌이 듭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laughs> 기본 옵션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 회장님이랑 정민이랑 우리 다은이랑 제 기본 옵션들과 한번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남이도요. 우리 경남이도 이번에 빠지지 않고 계속 참여해줘서 고맙고요. 이렇게 늦은 시간인데 그래도 함께 함이 기쁨이 됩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향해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하죠. 오늘 QT WEEK 3월달 첫 번째 주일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어제는 어린아이와 같이 낮은 자리로 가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다면, 오늘은 잃은 양에 관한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잃은 양을 위해 기도하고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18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영이도 인사해 줬는데 제가 몰랐네요. 우리 다영이 반갑습니다. 자, 우리 먼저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중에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볼 건데, 성경에 간혹 이게 11절 같은 경우 이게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읽을 말씀은 총 석절 말씀을 먼저 읽고 말씀 묵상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8장 11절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네, 주님께서 11절에 어떤 말씀이 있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너희 생각에는 이제 어떠하냐고 반문하시면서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잃어버린 양이 한 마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양이 99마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 99마리를 산에 두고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러 가지 않겠느냐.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신 거죠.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어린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신 거죠. 그러면서 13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되게 오해해서 이 말씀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그러면 잃어버린 양 한 마리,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잃은 양은 우리가 누가복음이나 이런 곳에서 나오는 잃은 양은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을 얘기해요. 예수를 믿지 않는 그 어린 양을 찾아다가 예수를 믿게 만들면 좋은 일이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오늘 마태복음에서의 어린 양은 문맥상으로도 그렇고 이 어린 양은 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데 그 중에서 잃어버린 양, 그러니까 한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떠나간 양, 우리가 쉽게 말하는 정말 잃어버린 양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을 찾으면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럼 예수님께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만 귀하고 나머지 99마리는 귀하지 않은 것이냐, 이렇게 반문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 그리고 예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너무나 다수결의 나라 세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99마리가 더 귀해 보이는 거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보다 99마리의 양이 더 소중하고 그들을 지키는 것이 효율적인 것 같아 보이고 그들이 절대 다수이기 때문에 그들을 돌보는 일이 더 옳을 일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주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설 수 있는 섬김이 있는 곳이 교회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14절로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어제 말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어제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시고 이 아이의 신분과 같이 어린아이의 당시에 핍박받고 이렇게 천대받던 어린아이의 신분에까지 내려가는 그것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하여서 소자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작은 자들을 핍박하지 말아라, 그들로 환난을 겪게 하지 말아라 라고 경고하시는데 그 제자들 중에 한 양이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양을 찾아 나서는 것이 예수 믿는 섬김이 있는 자들의 근본 모습일 것이다. 그리고 그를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자, 오늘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잃은 양을 찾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나누었고요. 자, 이어서 이제 잃은 양 찾기 대작전이라는 제목으로 15절에서 오늘 우리 큐티의 마지막 말씀 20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절입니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네, 우리가 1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요, 잃어버린 양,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고 그 어린 양을 찾아 나서는 것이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게 잃어버린 양의 예시같이 오늘 15절 말씀부터 등장을 합니다. 그 잃어버린 양을 대표적으로 얘기해 보자면 형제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던 한 형제가 죄를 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잃어버린 양이 된 것입니다. 자, 15절 말씀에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먼저 1대1로 만나라는 거예요. 1대1로 만나서 그 사람에게 회개해라, 돌아와라, 권고하라는 거죠. 이게 만일 이것을 들으면 그 잃어버린 양을 구하는 일이 될 것이에요. 그런데 듣지 않으면 이제 혼자 가지 말고 같이 기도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 두세 사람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세 사람의 이름으로 확증하게 해서 그를 다시 구해내라는 거죠. 찾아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세 사람이 가도 말을 듣지 않으면 이제 교회에 말하고 교회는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그를 치리할 것입니다. 이렇게 치리하는데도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쫓아내라. 그러니까 출교시켜라 이 말이에요. 이 말은 그를 쫓아내는 데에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말을 듣지 않으면 이 자를 출교시켜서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짜 출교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까지 하면서도 이 잃어버린 양 하나를 찾기 위한 노력이 교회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교회는 어떤 일을 해야 하느냐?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기 위해서 끊임없는 노력과 기도와 수고와 섬김을 계속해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18절에서 베드로에게 주셨던 천국 열쇠의 권위를, 천국 열쇠를 이제 교회에게 허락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러면서 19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서 보세요. 제가 일부러 노란색으로 글씨를 표시를 해왔는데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자, 오늘 문맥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문맥을 이해하지 않고 말씀 한 절만 딱 떼어서 단편적으로 볼 때가 있는데요. 단편적으로 봐도 은혜가 될 때가 있지만 문맥을 보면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여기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건 우리의 소원일 수도 있지만 오늘 문맥상으로 보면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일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잃어버린 양을 다시 되찾는 일을 인하여서 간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겠다, 찾아주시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20절 말씀 보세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묵상의 주제를 제가 무엇으로 잡았었느냐? 잃은 양을 위해 기도하고 있나요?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일 때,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모일 때 우리의 잃어버린 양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가 잃어버린 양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가? 두세 사람이 우리가 모이는데 그 두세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묵상 한번 정돈해 보죠. 마태복음에서 말씀하는 잃은 양은 교회 공동체에서 실족해서 방황하고 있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길을 나서시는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13절의 말씀, 만일 그 잃어버린 양을 찾으면 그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말썽 일으키는 교인 하나를 돌보느라 정도를 걷고 있는 다수의 성도를 역차별한다는 뜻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요, 99의 최대 행복과 안녕을 위해서 한 사람의 상처와 고통을 불가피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다수결의 원칙이 통용되는 곳이 아니고 절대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손해를 보아야 하는 공동체도 아니죠. 이 세상은 51명의 행복을 위해서 49명의 아픔을 감내해야 하는 세상이라고 가르칩니다. 그게 다수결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리고 교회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에요. 잃어버린 한 성도가 있다면, 잃어버린 어린 양 하나가 있다면 그 어린 양을 회복하는 데에 99의 섬김이 있는 곳, 그것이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제 천국에서 큰 자가 어린아이의 신분과 같이 낮은 자리에 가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듯이 그 잃어버린 자, 그 작은 자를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을 섬기는 자리에 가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성도가 회복해서 교회 공동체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는 것이 다수의 사람을 기회비용으로 보지 않는 참 교회의 모습일 것입니다. 지금 말씀을 전하면서도 제 안에 그렇게 잃어버린 어린 양들의 얼굴이 이렇게 싹 스쳐서 지나가는데요. 우리 그들을 위해서 좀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자, 이어서 예수님은 어린 양을 잃어버렸을 때 예를 들어서 네 형제가 죄를 범하였거든 이라는 말씀으로 그 예를 들고 계시지요. 그 잃은 양을 다시 찾기 위해서 먼저는 홀로 가서 그를 만나 권고하고, 그래도 안 되면 믿음 안에 있는 두세 사람을 데려가서 권고하고, 그래도 안 되면 교회의 권위로 권고해야 한다고 말씀해요. 이것은요, 공동체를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교회가 신중하고도 지속적인 노력을 계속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의 권고에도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 교회의 치리를 통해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출교하라는 것입니다. 출교라는 마지막 방법을 취해야 할 것이고, 그러나 이 출교라고 하는 것마저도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는 방편으로서 사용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해요. 정죄하려고 출교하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려고 권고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하기 위해서 권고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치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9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잃어버린 양을 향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외면치 않으실 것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최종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내 영혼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를 경책하실 때에 때로는 아까 그 99마리의 양들의 모습을 오해하는 우리의 모습처럼요, 그렇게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에너지를 99마리에 쏟으면 그 99마리가 더 잘 자랄 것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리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지 말아라. 잃어버린 양 하나를 찾는 것이 우리 아버지께 기쁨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참 많은 잃어버린 양들이 있죠. 가슴이 아픈 일인데요. 우리 그들을 위해서 오늘 이 저녁은 잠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말씀 묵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잠시 제가 여러분 기도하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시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잃어버린 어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갖기를 원합니다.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향하신 마음이 99마리의 양을 방치하는 것이 아닌 그 99마리의 공동체를 완성하기 위하여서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서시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방법에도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과연 우리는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노력하고 있는가 점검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쓰라린 마음들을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양을 위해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의 어리석음 또한 주님 앞에 긍휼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로 잃어버린 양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찾아 하나님의 공동체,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온전케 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낮은 자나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쉼을 허락하여 주시며 예비되어진 내일을 통하여서 잃은 양을 찾아내는 하루로 삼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하는 우리 다은이, 또 정민이, 또 우리 순건이, 또 우리 경남이, 또 다영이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저녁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실 것을 기대하고 사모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이제 반절 지났어요. 시작이 반이라고 벌써 반절 지났습니다. 이제 목요일 내일 하루 하고요. 금요일 날은 우리 금요 기도회 말씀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토요일 날 주일에 대한 얘기들도 잠깐 나누고요. 자, 그렇게 하면 우리 주일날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만큼 오셨으니까 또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라고 믿고요. 자, 우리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여호와 샬롬입니다.